보여드릴 방송은 제가 여기 지금 들어와 있는 사이트는 고블린 헬기라는 뜻의 사이트고요. 이 고블린 헬기는 이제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은 기체 무게는 가벼운 사이즈로 1760g이라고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헬리콥터가 4종 정도 면허가 정도 되는데 이 헬리콥터의 배터리의 크기는 좀 다릅니다. 예, 6셀 5000mAh에서부터 5800mAh까지, 12셀로는 2600에서 3200까지, 이게 총 4가지 배터리가 크기가 있고요. 이런 것들은 대형 사이즈입니다. 대형 사이즈. 그 대신에 이게 변속기하고 모터 사이즈 이런 것도 들어가도 2kg가 안 넘는 헬리콥터입니다. 이거는 이제 무조건 4종 얘기죠, 얘가. 그 대신에 이 엔진이 달려있는 것들만 총 무게가 3종 정도 되고요. 그 대신에 이 전동으로 되어 있는 것들만 4종 헬기입니다. 블루나 옐로우 색깔도 똑같고 이 주황색도 똑같습니다. 이 주황색 같은 경우는 배터리 용량마다 좀 다를 수가 있어요. 이거 이제 이게 큰 배터리로 들어간다던가 아니면 사이즈를 변경할 수도 있어요. 이제 이런 배터리도 사용하셔도 되고, 이게 그 5000mAh짜리 배터리입니다. 이거는 이제 무게는 그렇게 무겁지는 않아요. 대신에 무게가 조금 컸었을 뿐이다, 얘가. 요거는 이제 그 배터리가 굉장히 크기가 크고 좀 비싸게 하죠. 헬기용이니까. 일단은 제가 고블린 헬기 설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